딸랑이는 종소리와 어서 오세요. 즐거운 인사 잠시 쉬어가셔도 좋아요. 없는 게 없는 당신의 쉼터. 안녕하세요. 무얼 찾고 있나요? 망설이지 말고서 제게 말해봐요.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하네. 하루가 담긴 여러분의 편의점. 피곤한 아침에도 불안한 저녁에도 당신을 위해 always with you.
6화 타이밍. 님아, 휴지 좀.
자자, 모두들 준비됐지?
당근이지.
물론이지.
그럼 시작하자. 연성아, 우선 옷부터 갈아입어.
그래, 알았어.
아, 정말 기대된다. 절대 노안 최연성. 난 너만 보면 나도 모르게 존댓말이 나오려고 한다니까. <laughs>
애시당초 연성이가 없었으면 꿈도 못 꿀 계획이지.
아이, 그럼 그럼. <laughs>
<laughs> 어때? 괜찮겠어?
이야, 역시 연성이야. 형 몰래 힘들게 가져온 보람이 있다야.
와, 레알 직딩이야, 직딩.
그리고 이건 네 사진으로 개조한 우리 형 신분증.
이야, 완전 대박인데. 이거 개조한 티가 전혀 안 나.
<laughs> 내가 그쪽엔 경험이 좀 있걸랑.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목소리 테스트 한마디만 해봐.
어이, 아가씨, 담배 한 보루만 주세요.
오, 목소리 쩐다. 완전 굵어.
오케이, 퍼펙트. 좋아, 준비도 다 끝났고 이제 편의점에 가서 당당하게 담배만 사면 된다고.
그 어리버리한 알바 녀석 감쪽같이 속겠지? <laughs>
아, 이렇게 완벽한데 지가 어떻게 알겠어.
그럼.
어쭈, 이것들 봐라.
자, 슬슬 출발하자고.
야호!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야야야야, 너넨 잘 숨어 있어. 어? 혹시 모르니까.
아유, 알았어, 알았어.
휴지가!
안 와, 또 늦었네. 쪼잔한 민준이 녀석 엄청 따지고 줄 텐데. 춥다 추워. 어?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 이거. 우와, 죽인데?
저것들이 정초부터 내 저것들을 그냥!
뭐지? 이 오싹한 느낌은?
우와! 이놈의 자식들! 오늘 딱 걸렸다! 회전 회오리! 자! 뭐? 호빵을?
네, 알바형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대체 왜 이러시는데요? 우리는 호빵 먹으면 안 돼요.
제발 살려만 주세요.
아, 미안. 이게 대체 뭐야! 야, 강민준, 너 대체 뭐하다 이제 오는 거야?
아, 미안해요 누나. 화장실 좀 다녀오느라고.
뭐? 화장실? 아, 야! 무슨 화장실을 2시간 동안이나 갔다 와! 응?
그럴 일이 좀.
야, 혹시 너 변비냐? 솔직히 얘기해봐.
벌써 2시간째. 이젠 허리 밑으로는 아무런 감각도 느껴지지 않는다.
인내심이 강하고 내성적인 A형은 청소부 아줌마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 자기애가 강한 B형은 단 두 개의 그것으로 해결한다.
아이,
합리적인 AB형은 휴지통에 남은 쓰다 버린 휴지로 해결한다. 사소한 것에 신경 쓰지 않는 O형은 그냥 나간다. 왜? 나중에 닦으면 되니까.
난 비. 그렇다면.
그러니까 뭐냐고? 왜 늦었냐고? 이게 왜 실실 쪽에 이렇게? 야, 야, 야.
저 손가락 끝이 썩는 거가.
이게 진짜, 어? 어쭈, 이제 V질까지. 야, 강민준, 너 정말 듣고 잡냐? 빨랑 똑바로 뭐야?
손톱 밑에도 꼈어.
아, 이게 진짜로. 야, 이씨.
엔딩 뒤에 뭐가 나오는지 이제 대충 다 알겠지? 쿵쿵딱딱 쿵쿵딱딱 I got you baby I call I call 아 초콜릿 러브 아 너를 원해 다.
어스름 저녁 노래 다가오는 별빛 오늘도 항상 어제처럼 누군가와 다시 마주칠까. 문득 생각나는 내일에 또 두려움에 걱정하지 마. 괜찮아 두려워 마. 언젠가는 웃을 일이니까.